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이 학년 이 학기 시각과 시간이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이야기해 주셔가지고요. 아주 기본적인 계산형 문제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어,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을 어떻게 좀 설명해 주면 좋을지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각이랑 시간을 먼저 의미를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시각은 때시에다가 세길 각자거든요. 그래서 세길 각자라는 건 뜻이 뭐냐면 이 시간에 정확한 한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시각을 써보세요 그랬잖아요. 지금 정확한 한 때 몇 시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시간은 시각과 시각 사이, 사이 간자예요. 그래서 시각이랑 시각 사이를 얘기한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다. 자, 시각 한번 써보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이 이런 얘기 잘해요. 시간 한번 써봐 이렇게 얘기하는데 시간이 아니라 얘는 시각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어려워하는 친구들은요, 오, 십, 십오 지금 구구단 외우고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여기에다 이렇게 좀 시계에다가 적어주시면 아이들이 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어 오 단으로 이렇게 적어주셔라 라고 해주시면 돼요. 육십 또는 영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육십으로. 그래서 얘는 아홉 시 하고 여기 아홉 시였는데 십오 분 지났죠. 그래서 아홉 시 십오 분이 된다. 자, 얘를 아이들이요 아홉 시 오십오 분이라고 많이 읽어요. 그런데 지금 아홉 시 됐어요, 안 됐어요? 오 분 지나면 아홉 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직 얘는 여덟 시고 오십오 분이다 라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음, 긴 바늘이랑 요거 시간 쓰는 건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고요. 아이들 여기 이제는 시간 쓸 때 이거 바늘 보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홉 시 얘가 이십 분이고 이십오 분이면 여기에서 두 칸 더 갔으니까 이십이 분이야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얘는 두 시 아직 안 됐어요. 한 시에서 쭉 가가지고 오십 분 된 거죠. 한 시 오십 분 하고 한 칸 더 갔어요. 오십일 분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시각을 정확하게 읽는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 시간 연산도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몇 분 후면 두 시 되니 이런 이야기를 좀 해주셔야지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시험지는요, 제 메일로 연락 주시면 시각과 시간 계산 문제 주세요 하면 제가 보내드리니까요. 아이들이랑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요, 얘는 이것도 어려워요. 시각을 써보세요 그랬어요. 그러면은 얘는 지금 한 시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열두 시하고 요렇게 곧 있으면 한 시가 되니까 한 시에 일과 가까워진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열두 시하고 오십오 분이에요. 그럼 얘는 한 시가 되기에 몇 분 전이다? 오 분 전이다. 한 시 되기 오 분 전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어려워하니까 한 번 더 볼게요. 얘는 지금 세 시가 됐어요? 안 됐어요. 두 시하고 오십 분까지 가고 십 분 있으면 세 시 되는 거죠. 두 시 오십 분이고요. 세 시하고 얘는 몇 분 전이다. 이렇게 거꾸로 세 시하고 십 분 후면 되는 거니까 세 시하고 얘는 십 분 전이다 라고 아이들이랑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열 시 사십오 분이면요. 얘는 어, 열한 시가 되기에 몇 분 전이나 시계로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한 시 되기 십오 분 전이다 해도 되고요. 여기서 너무 어려워하는 친구는 여기서 열한 시가 되려면 십 분 지났어요. 그러면 열한 시 오십, 열 시 오십오 분이에요. 그러면 또 오 분 지났어요. 그러면은 얘는 육십 분 되잖아요. 즉 얘는 열한 시가 된다라고 설명해 주시면 좋습니다. 얘는 다섯 시가 되려면 몇 분 전이다? 십 분 전이다. 십 분이 있으면, 어, 다섯 시가 되는구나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한 시간 이십 분이에요. 여기에서 한 시간 나오고 이십 분 나오고 막 이러면 아이들 많이 어려워하는데요. 이 문제 나오면요. 아이들이랑 이렇게 좀 적어두세요. 한 시간은 육십 분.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두 시간은 육십 더하기 육십 분 해서 백이십 분. 세 시간은 여기에다 적어놓고 좀 시작해 주셔야지 나중에는 안 적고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배울 때는 요렇게 좀 적어놓고 네 시간 정도까지 적어 놓으시면 좋다. 그럼 한 시간은 몇 분이야? 여기는 육십 분이고 육십 더하기 이십 하면 팔십 분이야. 자, 그리고 여기는 한 시간 하고 그 다음에 삼십오 분이 지난 거야. 한 시간 하고 삼십오 분이 지났어. 그러면 한 시간은 육십 분이야. 삼십오 분이야. 그러면은 얘는 두 개 더하면 구십오 분이다. 자, 얘는 보시면요. 백 분이죠. 백 분은 육십이 한 번 들어있어요. 그죠? 위에 적어 놓은 거를 참고로 해주셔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얘는 육십 분 더하기 사십 분이다. 한 시간하고 사십 분이야. 한 시간 사십 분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 봐주시면요. 음, 얘는 봐주세요. 백오십오 분이죠? 그러면 육십 분이 한 번, 두 번. 왜냐면 백이십 분이 들어있는 거니까. 그죠? 백이십 분. 그러면은 육십 분이 한 번 더 들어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러면 백팔십 분이죠. 그래서 한번 적어놓고 시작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백오십오에서 백이십을 빼면 삼십오 분이다. 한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삼십오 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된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형별로 두 시간이죠. 얘는 육십 더하기 육십 분, 그래서 백이십 분이라고 적어주시고 두 시간 십오 분은 백이십 분 더하기 십오 분 해주시면 얘는 백삼십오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백삼십오 분. 아이들 쉽지 않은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어, 좀 어려우면 이렇게 좀 적어놓고 시작하라 그랬죠? 여기도 한번 볼게요. 어떻게 시작해요? 한 시간은 육십 분 이렇게 적어놓고 두 시간은 이렇게 끝에 모서리 이런 구, 저기 써놓으라고 하셔야 돼요. 육십 더하기 육십, 여기는 백이십 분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시작하면, 어, 세 시간은 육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육십, 그래서 백팔십 분 이렇게 좀 적어놓고 시작하면 나중에는 안 적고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백육십 분 한번 볼까요? 얘는 육십 분, 그리고 육십 분 하면 백이십 분. 그러면서 한 번 더 하면 될까요? 안 돼요. 백팔십 분이니까 안 돼요. 그러면 얘가 백이십 분이니까 백육십에서 백이십 빼면 사십 분이 남았다. 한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하고 몇 분? 사십 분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는 어떤 문제들이 나오냐면요. 주원이가 집에서 출발한 시각과 도착한 시각입니다. 이 걸린 시간이에요. 여기가 걸린 시간인 거죠. 얘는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삼십 분이 된 거죠. 그러면 얘는 몇 분 걸려요? 걸린 시간은 이런 구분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몇 분이다? 삼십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문제들이 이제는 이런 문제들이에요. 이제는 여기 삼십오 번 같은 문제 많이 어려워하거든요. 얘는 한 시 십 분에 수학 공부를 시작했대요. 그런데 세 시에 끝났는데 얼마나 걸렸냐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써주셔야 되냐면 여기 한 시 십 분이죠? 한 시 십 분이면 십 분이면 여기에서 한 시간을 띄워주는 거예요. 여기가 한 시간 띄었어요. 그러면 두 시 십 분 됐죠?
그러면 두 시 십 분에서 얘가 세 시 됐죠? 그럼 몇 분 지난 거예요? 오십 분. 그래서 얘는 정답이 한 시간 오십 분이다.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띄어서 시간, 한 시간 단위로 띄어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거 한번 더 해볼까요? 삼십육 번 보시면 얘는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두 시에 시작했어요. 이렇게 적어주시고 두 시하고 삼, 세 시 안 됐어요. 두 시하고 사십오 분이다. 그러면 얘는 요렇게 표시해 주시고 요 사이가 몇 분? 사십오 분이다. 운동을 한 시간은 사십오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지요. 자, 그러면 마지막에 제일 어려운 문제 요거 한번 해볼까요? 사십 번 문제 해볼게요. 얘는 집에서 출발한 시각이 세 시 오 분이다 라고 했어요. 세 시 오 분이고 여기에서 지금 음, 몇 시예요? 네 시 반까지 가는 거예요. 네 시 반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한 시간 갔어요. 한 시간 갔어요. 그러면 네 시 오 분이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몇 가지 가야 돼요? 네 시 삼십 분까지 가야 된다. 맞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몇 분? 이십오 분이다. 그러면 몇 분? 한 시간 이십오 분 걸린 시간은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표시를 이 중간중간 사이를 띄어서 한 시간 띄워주고 목표 시간까지 한 번 더 띄워주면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시험지 보내드리니까요. 연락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